자, 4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사인펜 14개를 남김없이 나눠줍니다. 서로 같은 것을 서로 다른 애게 나눠줄 거니까 중복조합이지. 우리가 푼 대로. 자, 그러면 일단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는데, 그러면 A가 받는 개수를 A개, B는 B개, C, C개, D는 D개라고 해서 얘 다 더해서 사인펜 몇 개 돼야 돼? 14개 돼야 되는 거지. 근데 A, B, C, D 각각들은 뭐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 1보단 크거나 같아야죠. 됐지? 그런데 뭐보단 작거나 같아야 돼? 9보단 작거나 같다라는 문제인 거지, 지금 얘가. 요게 가나 조건이죠? 요거 문제 푸는 데는 이거 다 연습했던 거지. 크거나 같다면 주고 시작하라고. 작거나 같다면 안 되는 거 빼라고 했지. 오케이. 그럼 크거나 같다니까 요거를 일단 문자 변형을 할게. 문자 변형을. 요거를 A를 어떻게 세팅할까? A를 요게 최소 1이니까 요거 최소 0이 되게끔 만들려면 더하기 1 해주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세팅할게. 됐지? 문자 변형. 그럼 여기다가는 A prime 더하기 1, A, B prime 더하기 1, C prime 더하기 1, D prime 더하기 1 해서 1, 1, 1, 1 다 더한 4를 다 또 넘기면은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더하기 D prime이 몇이 되는 거야? 10 되는 거고. 요 각각들은 다 A prime 더하기 1, 1하고 9 사이면 A prime은 0하고 8 사이가 되는 거지. 그럼 각각들의 문자들은 0하고 8 사이가 되는 거 맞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겠죠. 이걸 풀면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럼 이거 그냥 풀어볼까, 이걸? 일단 전체 경우는 4H면 4H10이 나오는데, 문제는 맥시멈이 8이잖아. 맥시멈이 8이잖아. 그러면 야, 0 주고 0 주고 0 주면 여기 몇 대? 10 되는데 요 경우의 수는 여기서 센 거지. 근데 그건 빼줘야지. 8보다 큰 숫자가 등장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게 몇 개 있어? 4개죠? 10을 어디다 줄래? 이거지? 4C1이죠? 됐지? 그럼 여기서 4C1을 빼겠습니다. 뺍니다. 4C1을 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뭐가 등장하는 것도 봐야 돼. 9가 등장하는 것도 봐야지, 맞지? 일단 9 누구한테 줄래? 4C1이지. 더하기 4C1. 9를 배정할 녀석, 4C1. 그러면 나머지 3개 더해서 몇 되면 돼? 1 되면 되는 거지? 더해서 1 되면 되는 거지? 그럼 더해서 1이다. 3H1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3H1.
또 있냐? 없지? 요거 계산하면 가나 조건 만족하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만 냈으면 30번이 아니겠지. 일단 계산해. 이건 13C 3 빼기 4 더하기 4, 30이죠? 맞죠? 13C 3이면 13, 12, 11인데 이게 6, 2, 22 곱하기 33, 26, 26, 286? 맞죠? 286개에서 16개를 빼는 거지. 270개가 나옵니다. 가나 조건 만족하면. 그 270개 중에서는 문제가 뭐냐? 다 조건도 만족해야 돼. 뭐래? 적어도 한 학생은 짝수개의 사인펜을 받아야 돼. 적어도 한 학생은 짝수개를 받는다. 그럼 모두 홀수는 아니라는 거지. 모두 홀수개 받지는 않는다. 그럼 이 270개 중에서 모두 홀수개 받는 게 경우의 수를 빼버리면 되잖아. 됐지? 이제 모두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러 갑니다. 모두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 이거 이제 지울게요, 이제. 모두 홀수다. 얘들 다 홀수다. 오케이? 그럼 A는 이번엔 뭐라고 세팅해? 2A prime 마이너스 1이라고 세팅하면 되겠지. 맞지? 한번 해볼까? 얘가 1이 되면은, 얘가 1이 되려면 A prime 몇부터? 1부터지. 좀 짜증난다. 그래서 플러스 1로 할까? 그럼 얘가 1이면은 얘가 0부터 시작하면 되잖아. 이렇게 세팅하자고. 자, 그러면 각각들을 전부 다 그렇게 세팅하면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넘어가서 10 되는 거고, 2로 나눠주니까 5가 되겠죠. 그러면 각각의 문자들을 다 더하는 건 이게 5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가 1하고 9 사이의 숫자지. 얘가 1부터 크거나 같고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거 갖다 계산하면 1 빼주고 2로 나누면 0보단 크거나 같고 4보단 작거나 같다 나오죠. 맞죠? 또 이거 만족하는 걸 여기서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만족하는 건 몇 개냐? 이거지. 일단 몇 개야? 4H 5개 아니야? 맞지? 근데 또 문제가 이제 맥시멈 숫자가 4가 등장했어. 이게 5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5인 경우, 5가 등장하는 경우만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럼 5가 등장하는 게 몇 개 있어?
네.
4개 있죠. 그게 뭐, 4C1이지. 어디다가 5를 배정할래? 맞지? 끝. 요거죠, 요거. 오케이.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은 요거는 8C3이죠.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 8, 7, 6, 8, 7, 56. 56 빼기 4인 거지? 52가죠. 그래서 270가지에서 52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218가지가 바로 정답이 되시는 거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확률과 통계 30번도 문제 다 마무리됐습니다.